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부산 송도 해수욕장에서 밑에는 지금 그 해수욕장에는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해요. 그래서 지금 아마 이제 길 해안도로 안에서 많이들 서서 보고 계시는데, 저는 이제 그래도 그 베란다에서 이렇게 그 찍을 수 있어서 그 해돋이를 2021년 지금 7시 20분, 7시 31분에 그 부산 송도는 해가 뜬다고 돼 있는데요. 이제 그 구름 사이로 그래도 햇빛 광선이 2021년을 이제 그 아주 그 솟아오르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. 2020년은 이제 가고 우리 2021년이 그래도 아주 조그만 그 해가 지금 비추이면서 그래도 구름 모든 것을 다 뚫고 지금 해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2021년은 우리 희망의 해로 기록되기를 바랍니다. 이제 백신도 나왔고 이제 벌써 맞기 시작한 그 사람들도 있고, 지난번에 그 뉴욕 의사가 맞으면서 그 생중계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한국 그러니까 코리아 아메리칸 의사지요. 그러니까는 YTN 뉴스에서 아주 그냥 즐거운 말씀으로 너무나 그 생중계를 잘 해주시더라고요. 참 본인이 맞으면서 그래도 희망찬 앞날을 말씀해 주시는데 저희 너무 좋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 이렇게 2021년 1월 1일 부산 송도 해수욕장에서 해돋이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감상하면서 이제 그 2020년은 그 코로나와 함께 뻥 차버리고 2021년 우리가 아주 그냥 밝은, 정말 그 밝고 밝은 저 솟아오르는 햇빛을, 해를 바라보면서 2021년은 우리 모두 다 정말 열심히 다시 한번 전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이쁘지요? 그래도 이렇게 바다에서 솟아오르는 그 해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축복 중에 축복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만약에 엊그저께 비가 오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구름이 워낙 껴가지고 이렇게 해가 바다 끝에서 떠오르는 것을 아무리 아무리 기다려도 떠오르질 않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 그 1월 1일 이렇게 그 해가 솟아오르는 거를 정말 그 희망찬 새해가 되겠구나 하는 기원과 마음으로 너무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한번 즐감하려고 이렇게 그 나와서 그 해돋이를 찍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, 우리 LA에 지금 저희 아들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그 12월 31일 점심을 그 지나면서 이제 그 줌이라도 그 세배 인사를 드리기로 해가지고 그쪽이 밤 12시 새벽 1시가 되면은 여기 우리 서울은 그 저녁 오후, 그러니까 주일 1월 1일 오후 5시쯤이에요. 그렇게 저희들이 줌으로 예배드리고 줌으로 인사하고 이제 그랬는데 오늘은 1월 1일 줌으로 세배 인사드린다 그래서 이따가 또 즐겁게 우리 그 LA의 그 1월 1일 밤 12시 지나면서 12시 1분에 밤 12시 1분에 자녀들을, 아들들을 보기로 했어요. 줌으로나마 세배 인사를 드리는 게 또 기특하지요. 감사하지요. 본인들도 아, 엄마 나는 벌써 31가 됐네. <laughs> 둘째가 그러더라고요. 엄마 아빠의 그 나이가 적지 않다는 것을 아들이 깨우쳐 주더라고요. 그래도 우리가 건강하게 아직도 뭐 내일은 모르지만 어쨌든 오늘 2021년 1월 1일 아침 해가 떠오르는 거를 이렇게 부산 송도에서 여러분들하고 즐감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 중에 축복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름다운 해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으로 정말 이렇게 그 떠오르는 해 하나를 바라보면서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까 합니다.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.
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. 네, 이제 여러분들의 나이가 얼마든지 일단 이제 저희들은 하루 앞날은 모르죠. 태어나는 날은 순서가 있어도 그 가는 날은 우리가 순서가 없지요. 그러니까 그래도 이 저희들은 그 한 생을 살고 두 생을 감사함으로 이렇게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정말 빈곤과 정말 저희가 풍요와 배고픔과 일체 모든 비결을 배울 수 있는, 이런 걸 깨달을 수 있는 이러한 현재에 있는 것을 정말 감사하지요. 정말 이제 그래도 구름과 구름을 모두 다 헤치면서 해가 마지막 이제 정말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 여러분, 해가 지금 이제 이 구름을 비키고 솟아오르는 이 바다에서의, 여기 부산 송도 해수욕장 바다에서의 마지막 그 끝을, 구름의 끝을 솟아오르는 해돋이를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. 2021년 파이팅!